자, 저는 제 유튜브 좀 보겠습니다. 와, 머리 왜 길었지? 자, 볼게요. 그때 제가 머리가 거지존이었거든요. 그래서 머리 자르던데 예약하려고 했는데 6개월 동안 예약이 꽉 찬 거야. 아, 이건 아닌데? 그래서 아씨, 어떡하지? 어디서든 잘라긴 잘라야 되는데 자를까 붙일까 하다가 그냥 자른 게 예약이 안 되니까 그냥 붙여버린 거죠. 아, 지금은 엄청 층을 쳐놨어. 이거 떼잖아? 거지야, 거지. 나중에 떼면 여기까지 잘라야 돼. <laughs> 지금 수술 엄청 쳐놨어. 원빈은 대머리여도 원빈인 것처럼 주디님은 대머리여도 주디님이다.
머리 붙였을 땐가 보다.
아이, 근데 빨이란 게 있잖아요. 그러면 로투스장님도 빡빡이로 밀어요. <laughs> 왜요? 나도 빡빡 밀면은 원빈이 원빈인 것처럼 나도 주디가 주디라며 로투스장님도 빡빡 밀면 빡빡이죠.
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주디는 주디고 원빈은 원빈인데 왜 시청자는 시청자가 아니고 빡빡이. <laughs> 나도 말해놓고 수습이 안 될 것 같아서 넘기려고 하는데 그걸 또 들었냐?
진짜 못됐다, 나.
<laughs> 아니, 님들이 나보고 빡빡 밀라고 하니까 그 얘기를 한 거지. 내 말 틀려? 내 말 틀려? <laughs> 물은 또 왜 저렇게 마셔? 아, 아니요. 소주 아니고 물이라고요. 아, 물이라고. <laughs> 누나 이제 음주방송 <laughs> 물이라고.
그거 왜 저기다 담고 먹냐?
물이라고. 내 말 안 들리니? <laughs> 얘들아, 물이라고. 물, 물. 간이 왜 망가져? 물을 먹는데! <laughs> 집에 소주 없고요.
말 진짜 안 통해.
전 소주 싫어하고요. 누구처럼 소주 이렇게 막 광적으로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 누가 누구냐고? 빡빡이들. <laughs> 빡빡이들 뭔데, 씨. 빡빡이. 아니, 내가 언제 <laughs> 님들한테 빡빡이라 그랬어. 님한테만 빡빡이라 그랬지. 님들이 다 같이 상처를 받아요. 다른 방은 예쁜 애칭 많던데 우리는 빡빡이죠. 아, 나 너무 빵 터진다.
내가 본의 아니게 마음속에 그런가 봐.
아, 웃겨. 말 한번 잘못하면 안 돼. 진짜 방송에서 말 조심해야 돼. 이따가 빡빡 아니야, 지금 다 웃었어요. 이제 안 웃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 웃었어요. 이걸로 빵 터지는 일이 이제 없을 거야. 빡빡이로 하자. 아, 조명 한 개로 될 것 같다고요? <laughs> 미친거. 아니, 미쳤나봐, 이 사람들.
아,
아, 공연할 때 조명 필요 없다. 나 빡빡이니까.
리나 웃겼다 봐.
<laughs> 철고.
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다.
<laughs> 축하해, 축하해. 빡빡이 되신 걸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빡빡이로 불리고 싶은 거죠?
자기네들이 더 그래.
주디 여신님과 빠박이 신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
빠박이 신도 아니라니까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바버샵.
너덜트다.
뭐 바버샵 뭐 일반 머리 커트도 하나?
이거 뭐였었지, 내용이?
정리 한번 해야 되긴 하는데.
왜?
얘가 아닌가 보구나. 응.
머리 자르게?
아니요, 헷갈렸어요. 일단 죄송합니다.
머리를 반대로 잘라주실 것 같은데.
머리 어떻게 하고 싶은데?
아, 저 머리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 가능할지.
머리 밀어달라고?
아니요. 그 머리를 그냥 좀 다듬으려고.
머리 다듬는다고?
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일단 죄송합니다.
농담이야, 농담. 아니, 머리를 감는데.
아, <laughs>
머리를. 근데 밀면 편하기는 한데 머리 감을 필요도 없고 셋이만 좀 위로 하면 되는데 어떻게 좀 밀어드려?
아이씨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저는 두상이 안 예뻐가지고 생각보다 안 어울릴 거예요.
우리도 어울려서 밀었던 건 아니야.
아이씨. 무서워요. 무서워요. <laughs> 야, 뭐야. 너덜트랑 같이 끝나는 느낌이잖아. 야, 중간에 너덜트야, 웃겨주디야. 뭔가 없어졌는데요? <laughs> 머리 자르던데 예약하려고 했는데 6개월 동안 예약이 꽉 찬 거야.
너덜주디.
아, 이건 아닌데? 그래서 아.